안녕하세요. 주식일타 김기훈입니다. 어제 트럼프가 당선됐는데요. 저희 미국 포트폴리오도 굉장히 좋았어요. 미국 시장 자체가 엄청 크게 올랐죠. 저희가 오히려 국내는 금투세가 폐지 나왔을 때 국내는 오히려 여기서 차익 실현을 할 필요가 있다 말씀드리면서 계속 미국 시장으로 옮겨가자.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도 저희가 강조드렸던 포인트가 결국 AI였잖아요. AI peak out 우려가 올해 연중반에 굉장히 심했던 거 아시죠? 그때가 사실 엄청 좋은 기회였어요. 저희가 8월에 이때 시장이 안 좋을 때 AI는 피크 아웃이 아니다. 이건 사자. 그리고 레거시 반도체는 조심하고 AI 사자 하면서 AI를 하드웨어뿐이 아니라 오히려 소프트웨어, 그리고 그걸 연관된 원자력이라든지 이 기반 산업까지 투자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거를 또 10월에는 저희가 포트폴리오 정리해서 그 중에서도 어느 회사가 좋을까 좀 뽑아봤는데요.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어요. 실적 발표도 다 잘 나왔고, 근데 거기서 트럼프가 나와서 또 한 번 미국 시장을 이끌어주면서 저희가 좋은 결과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저희 좋았던 미국 종목 갖고 계셨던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꼽았던 8개 종목 한 종목씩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트럼프 수혜냐 피해냐 약간 이런 거에 대해서 또 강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첫 번째 종목으로 이게 엔비디아를 봤었는데요. 엔비디아는 사실 뭐 트럼프가 되는 거에 대해서 뭐 큰 영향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미국 중심 AI에서 계속 그쪽을 발전시킨다 이런 측면에서 뭐 계속 좋은 쪽으로 가고 있고요. 저희가 말씀드리고도 사실 그때만 해도 AI 뭐 피크 아웃 우려가 계속 있습니다. 매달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엔비디아 수요가 더 급증하면서 계속 신고가를 넘어서 시가총 1위가 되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대체제가 없고 계속해서 갈 수 있는 회사라고 보고 있고요. 엔비디아는 어제 뭐 대비 4% 정도 올랐는데 미국의 경제를 활성화하잖아요. 그리고 전체적인 지수 상승이 있을 거다 이런 거와 함께 시가총 1등 종목이 같이 나스닥과 함께 크게 오른 거죠. 그러면서 긍정적인 쪽으로 영향을 받았고요. 그리고 엔비디아부터 말씀드렸는데 진짜 재밌는 건 오라클이에요. 테슬라와 오라클이 이번에 저는 특별한 종목이다 보는데, 테슬라의 뭐 일론 머스크가 이번에 뭐 2천억을 쓰면서 가장 뭐 큰 후원자였고 옆에 있으면서 엄청 유명해졌는데, 오라클도 래리 엘리슨이 트럼프의 강한 지지자예요. 이게 왜 신기한 거냐, 이게 사실 이 캘리포니아나 이 IT 업종은 아무래도 민주당 지지자가 많아요. 그래서 오히려 공화당 지지자가 좀 특별한 거예요. 오히려 수혜자가 이렇게 몇몇 회사에 집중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강력한 지지자 오라클의 래리 엘리슨이고, 그래서 오라클은 어제 5.5% 올랐어요. 사실 어제 빅테크가 시장 대비 그렇게 크게 오르지 않았어요. 막 금융주나 이런 다른 쪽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리고 중소형주, 러셀 이런 쪽이 크게 올랐잖아요. 그래서 빅테크가 크게 오르지 않았는데 오라클은 시장을 크게 아웃퍼폼하면서 거의 6% 가까이 올랐어요.
그리고 그 전에도 계속 좋은 흐름을 보였고 저희가 말씀드린 뒤에도 수익률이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근데 뭐 이쪽도 정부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 오라클도 트럼프 시대에 수혜받을 수 있는 종목으로 계속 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라클을 말씀드릴 때 저희가 서비스나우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서비스나우도 지금 요즘에 결국 저희가 소프트웨어랑 하드웨어를 AI 수에 나눠서 하드웨어, 특히 엔비디아나 이런 회사가 칩을 만드는 수혜가 있고 그 인프라가 만들어지면 B2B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잘 될 것이냐 그런 우려가 있었는데 오라클이고 서비스나우고 증명을 했어요, 숫자로. 그리고 guidance를 높이면서 대표적인 예가 이번에 팔란티어가 엄청난 실적을 발표하면서 AI 데이터 솔루션, AI 플랫폼, 클라우드 관련된 모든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다 좋구나, 이런 부분이 지금 부각되고 있어요. 그중에 기업용 솔루션을 담당하는 서비스나우, 그 다음에 방산 쪽 데이터로 시작해서 지금 민간 쪽으로 크게 확장하고 있는 팔란티어, 그리고 클라우드 서비스와 함께 플랫폼을 제공하는 오라클, 이런 회사들이 지금 실제로 숫자를 내면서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서비스나우도 좀 계속 실적 발표의 상승 추세였는데 어제도 한 2.5% 정도 오르면서 거의 뭐 1000불 가까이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저희 공개드린 포트폴리오 중 최근에 또 실적 발표가 있었던 회사가 버티브죠. 버티브는 서버 투자에 필수적인 이제 냉각, 이런 chiller, 이런 솔루션을 담당하는 회사인데, 여기가 수요가 좋을 수밖에 없죠. AI 데이터 센터의 수요가 좋다. 저희가 얘기한 반도체는 AI 데이터 센터 수요는 너무 좋고 레거시가 안 좋다 말씀드렸는데 이쪽을 담당하는 회사고, 약간 좀 업종이 좀 달라요. 산업재 쪽이겠죠. 그래서 산업재 쪽 회사 중에 AI의 칩을 만드는 건 아니지만 그 필요한 인프라 투자가 되는 쪽들, 그쪽에 하나로 버티브를 말씀드렸었는데, 버티브는 주가 상승세가 매우 강력합니다. 어제도 또 7% 올라가면서 또 신고가를 강력하게 돌파하고 120불 이상 주가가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는 이 부분에서 굉장히 경쟁력이 크고 점유율도 높고 그리고 이제 대표적인 회사가 되면서 엔비디아가 가는다면 같이 간다, 약간 이런 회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미국 회사고요. AI를 둘러싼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그리고 이제 그 기반 인프라 이런 걸 볼 때 이 기반 인프라에서 전력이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다고 그랬잖아요. 그 전력을 어떻게 할 거냐. 근데 이걸 또 트럼프랑 연결을 시켜서 보면은 이 전력을 생산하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죠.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는 쪽이 원자력, 뭐 가스, 그 다음에 뭐 신재생도 대안이 될 수 있었는데 트럼프를 또 연결해서 보면 트럼프는 또 신재생 좋아하지 않잖아요. 트럼프는 원자력을 좋아합니다. 화석연료 좋아해요. 가스 발전. 그러니까 이런 회사들은 GE 베르노바 가끔 말씀드렸는데 GEV, 뭐 이 회사들이 가스와 원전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원자력은 이 원자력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공부를 하면은 이 소형 원전으로 가야 된다. 대형 원전은 너무 막 방사능 때문에 너무 많은 자리를 확보해야 되고 오래 걸리고 10년 걸리고 한데, 소형 원전 회사는 이 모듈로 나와가지고 모듈을 만들어서 공장에서 만들 수 있는 원전이다. 그래서 3년밖에 안 걸리고 뭐 방사성 이런 피해 범위도 뭐 300m 정도로 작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원전은 SMR을 주목해야 된다 했는데, SMR은 회사 10월 포트폴리오에 있잖아요. 그 10월 포트폴리오 SMR을 보겠습니다. SMR은 사실 회사 이름은 뉴스케일파워인데요. SMR로 더 잘 알려지는 것 같아요. SMR을 하는 SMR이기 때문에 어제도 좀 14% 정도 상승했습니다. 해리스가 조금 올라온다, 지지율 높한다 하면서 좀 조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조정을 극복하고 지금 신고가를 가면서 지금 21.4불 정도까지 올라오면서 지금 굉장히 좋은 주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원자력 자체는 우리나라는 제조를 담당하고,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이제 설계나 SMR의 핵심을 미국에서 담당하게 되는데, 그런 쪽에서 이 SMR은 굉장히 좋은 대안이고, 실제로 루마니아에서 사업을 진행하면서 사실 사업 진행 속도도 가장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는 트럼프 시대에도 또 핵심의 회사가 될 수 있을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유틸리티 회사들도 발전 수요가 증가한다. 그리고 발전 수요 증가하고 이제 원전을 채택하고 하면서 유틸리티 회사들도 빅테크와 함께 가는 AI 수혜주다 했었는데, 저희는 비스트라를 말씀드렸고요. 비스트라는 저희가 말씀드리고 중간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회사는 사실 저희가 볼 때 이미 굉장히 많이 올라 있었어요. 굉장히 뭐 엔비디아보다 수익률이 높았다 이런 회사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수익률이 높았고 옆으로 가고 있지만, 이 회사는 주요 미국의 엄청나게 유명한 투자자들이 많이 투자하고 있어요. 단순 유틸리티 회사가 아니라 이제 AI와 함께 P와 Q가 다 커지는 미국의 전력 수요 증가의 주요 회사였고요. 그래서 제가 그 트럼프에 대해서 질문을 다른 채널 뭐 달란트 투자에서도 많이 받았었는데, 그때 드렸던 말 중에 트럼프가 하게 되면 결국 미국 중심이 맞잖아요. 미국 중심인데 reshoring, 그러니까 제조업을 미국에 더욱 더 가져오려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의 인프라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의 인프라 투자를 하다 보면 당연히 지금은 전력의 시대잖아요. 그래서 전력의 시대에는 유틸리티의 성장성, 유틸리티가 배당주가 아니라 앞으로 성장주가 되는 시대가 된다. 그래서 비스트라가 사실 올해 연간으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가격 부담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 사실 이 방향성은 미국 유틸리티는 굉장히 좋다. 그래서 간단히 트럼프 얘기를 잠깐만 드리면 화석연료에 대한 강조를 많이 했어요. 막 트럼프 하면 화석연료주를 봐야 된다 그러는데 여기서 좀 조심할 부분이 있어요. 화석연료를 많이 투자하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유가는 떨어지기를 바래요. 트럼프는 우리의 미국에 있는 화석연료를 크게 개발해서 많은 공급하고 우리 미국의 점유율을 높이자. 그리고 그 유가를 하락시켜서 인플레이션을 또 잡자. 두 가지 토끼를 다 잡겠다 이런 측면입니다. 그렇게 되면 화석연료를 실제로 파는 에너지주, 미국의 에너지주는 그래도 트럼프가 좀 낮긴 하죠. Q를 늘려주니까 낮긴 하지만 P가 내려간 효과가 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여기서 어떤 부분을 봐야 되냐? 오히려 유가 하락으로 인해서 수혜를 볼 수 있는 회사, 이 중에 유틸리티가 들어가잖아요. 그럼 저희는 AI 데이터 센터로 인해서 유틸리티 수요가 증가하고 화석연료 가격 하락으로 인해서 비용이 감소하는 두 가지 효과를 누릴 수 있다. 이런 측면에서 볼 때 에너지 유틸리티 회사들 계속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말씀드렸던 회사 중에 트럼프랑 아무래도 조금 다른 쪽에 있어서 다르게 봐야 될 회사를 좀 말씀드리고 하는데요. 저희가 말씀드린 회사 중에 메타가 있습니다. 메타는 사실 실적은 잘 나왔어요. 그런데 과잉 투자 우려가 있었습니다. 워낙 과잉 투자로 좀 유명한 회사여서 옛날에 메타버스 투자에 안 좋은 추억이 있잖아요.
아, 메타버스와 메타, 그것 때문에 비용 쓰다 망했다, 약간 이런 이미지가 있었는데 그 비용을 줄이고 구조조정하면서 크게 주가가 올라왔어요. 근데 이번에 AI 투자도 많이 했어요. AI 투자 많이 할 때마다 주가가 약했어요. 그렇지만 결국 그 성과를 얻었어요. 클릭률이 높아지면서 이 회사가 광고 매출, 광고 단가도 올라가면서 굉장히 좋았고 이번에도 호실적 발표했어요. 그래서 주가가 사실 굉장히 높은 레벨에 있어요, 지금. 그렇지만 더 가지 못하는 부분은 이제 과잉 투자 우려에 대해서 좀 해소할 부분이 있다. 그리고 또 많은 빅테크 회사들, 미국의 기술 기업들과 마찬가지로 메타도 트럼프 쪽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약간 트럼프 당선됐을 때 주가 반응이 좋지는 않았습니다. 당일에도 뭐 시장이 엄청나게 올랐기 때문에 뭐 크게 떨어진 건 아니지만 마이너스 0.1% 정도로 시장 대비는 상당히 언더퍼폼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메타 플랫폼은 피해가 클 것이냐? 아닐 수 있어요. 뭐 트럼프가 뭐 틱톡을 막아준다던가 뭐 여러 가지 또 자국 중심이잖아요. 뭐 이 회사를 뭐 괴롭힐 건 아니기 때문에 나쁘다까지는 아니지만 수혜가 특별히 있는 회사는 아니다. 오라클은 반대로 아까 말씀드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오라클은 이제 래리 엘리슨이 트럼프와 연결이 돼 있는데 테슬라는 머스크가 트럼프랑 연결이 돼 있는데 뭐 메타는 그런 사례는 아니다 정도 말씀드릴 수 있고요. 조금 더 미국 시장에서 우려가 좀 많은 쪽은 저희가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아쉽게도 TSMC였습니다. 가장 이번 실적 시즌에 드라마틱한 성과로 시작을 했고 좋은 실적을 발표했던 회사인데 뭐 TSMC에 대해서 트럼프가 약간 좀 안 좋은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왜냐면 대만에 있으니까요. 우리나라 AI의 수혜, 반도체의 수혜, 사실 CHIPS Act가 있어서 미국에서 반도체에 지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원은 하는데 왜 남의 나라 회사가 지원을 받아갖고 뭐 세금은 안 내냐. 그래서 뭐 트럼프 관세 막 관세 좋아하는데 막 중국 회사에 막 공격을 하다가 이 대만은 사실 어떻게 보면 약간 같은 얼라이언스라고 생각했는데 대만 이런 얘기도 막 언급을 몇 번 했어요. 실제로 할지 뭐 이런 건 아직 저희가 모릅니다. 하지만 약간 TSMC에 대한 sentiment가 트럼프가 당선이 좀 가까워지고 당선 확정되고 하면서 좀 안 좋아졌어요. TSMC의 업황은 굉장히 좋게 봐요. 대체가 지금 불가능한 상황이고 좋게 보기 때문에 뭐 빠지면 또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분명히 어차피 숫자가 기업이 주가를 결정하잖아요. 숫자가 좋아지면 올라올 거기 때문에 그런 국면으로 보고 있긴 한데 약간 트럼프의 수혜는 아니다 이런 측면에서 말씀드리고 있고, TSMC는 주가로 봐도 당선날 또 마이너스 1.3% 정도 하락했습니다. 시장이 크게 상승한 걸 생각하면 좀 안 좋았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TSMC와 메타는 저희 포트폴리오에서 트럼프의 수혜주는 아니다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지금 말씀드렸던 AI 관련한 주도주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트럼프에 대해서 분석은 지금 많이 돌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트럼프가 어떤 쪽이다, 뭐 공약이 뭐다 이런 건 사실 팩트고 뉴스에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좀 실용적으로 어떤 부분이 도움이 될까를 중심으로 미국 시장에 대해서 주식에 좀 연관을 지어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트럼프 하면은 이제 화석연료, 미국의 원유를 개발하자 막 이런 걸 유명한 것 같아요. 그리고 감세로 유명하죠. 맞습니다. 이게 감세를 해서 미국 경제를 활성화시키자 이런 쪽으로 유명하고, 뭐 감세를 하다 보니까 뭐 세수가 줄어들고 뭐 채권을 발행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해가지고 금리가 오를 거다, 뭐 이런 정도가 약간 좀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원래 민주당의 정책이던 뭐 신재생이나 이런 걸 싫어하고 뭐 전기차에는 악재가 아니냐 뭐 이런 부분들이 많이 얘기가 나왔던 것 같아요. 좀 디테일하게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그 원유부터 말씀을 드리면, 그럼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에너지 주식을 막 강하게 투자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런 것이 사실 디테일의 함정인 것 같아요. 원유를 많이 투자하는 데는 굉장히 호의적이에요. 맞습니다. 그렇지만 주식은 트럼프가 미국의 석유를 좋아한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석유 회사가 실적이 늘 것이냐, 어떤 회사가 이 과정에서 숫자가 좋아질 것이냐 중요하잖아요. 그거를 좀 따져봐야 됩니다. 트럼프 원하는 건 미국의 석유를 더 개발해서 공급을 늘리는 거예요. 근데 석유 사업이 이미 글로벌하게 수급상 공급 초과 사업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추가로 더 올라가면 이건 뭐 석유 사업 자체의 가격이 좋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유가는 오히려 하락할 겁니다. 유가가 하락할 수 있는데, 그럼 이렇다면은 뭐 에너지 기업의 호의적이라서 에너지 기업 주가가 많이 오를까? 이거 쉽지 않죠. 그렇다면 여기서 좀 더 따져봤을 때 어디가 좋을까? 이 Q는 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은 는다는 거죠. 예, 개발은 늘어요. 그럼 개발하는 회사나 이거를 많아진 이 석유와 가스를 운반하고 유통하는 회사들이 좋아지는 거죠. 그런 회사가 어디 있을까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미국의 LNG 터미널, 터미널 회사도 있어요. 그리고 미국의 송유하는 회사, 기름을 보내는 회사. 그러니까 제가 다른 채널에 나가서 그 달란트 투자에서 그 석유 회사라고 막 에너지 ETF 투자 이런 거 아니다. 가격이 안 오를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midstream 투자하라. Midstream은 한국에서는 좀 생소한 개념이잖아요. 우리나라에 midstream 회사 없잖아요. 근데 여기에 미국에는 뭐 킨더 몰간 같은 주요 midstream 회사가 있어요. LNG 터미널을 통한 가스의 수출 터미널 회사들이 미국에 상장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회사들은 상대적으로 수혜 정도가 좀 더 확실하죠. 그냥 미국의 석유 회사를 사면 유가 하락에 피해를 볼 수도 있어요. 유가가 하락하면 어떻게 될까요? 유가가 하락하면 수혜주도 뭐 있죠? 아까 전에 저희 포트폴리오 설명드리면서 뭐 한국의 한전처럼 유틸리티 회사들도 유리합니다. 에너지 가격이 떨어지는 데서 생산해서 전기를 팔면 되니까. 그런데 유가 하락하면 막 생각나는 섹터 있잖아요. 항공주. 그럼 미국의 항공주가 트럼프 당선 날 많이 올랐어요. 왜 그럴까요? 유가가 하락하니까 비용은 줄어요. 근데 비용은 주는데 비즈니스 트래블은 늘어날 수 있잖아요. 트럼프가 경제 활성화에 굉장히 호의적이고 비즈니스 활성화를 시키기 때문에 출장이 늘어날 거다, 이런 추정이 미국에 있어요. 그러면은 출장이 늘어나서 출장이 또 항공사에게 또 매출 중에도 또 좋은 매출이잖아요. 여행보다 더. 그럼 그 부분이 늘어나고 코스트 쪽에 유가는 떨어지면 항공주 좋은 거죠. 그리고 또 에너지를 또 비용으로 쓰는 곳이 크루즈 회사도 있겠죠. 뭐 크루즈 회사 이런 회사 안 그래도 지금 업황이 좋아요. 미국의 트래블 업황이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거기다가 유가까지 떨어져요. 그러면은 이제 크루즈 업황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회사들이 트럼프 이퀄 석유 막 이렇게 해서 그냥 석유에 투자 이게 아니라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이렇게 해서 에너지 하락을 만들고 어떤 투자 기회가 나올 수 있나 이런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거 트럼프는 이제 금융 규제 완화도 좋아해요. 금융 규제 완화되면 저희가 뭐 기본적으로 뭐 대표주로서 JP모건이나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회사에 투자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규제 완화다까지 좀 더 초점을 두면 좀 더 직접적인 부분은 상업은행도 있겠지만 IB예요. IB가 할 수 있는 게 많잖아요. IB는 좀 더 상상력이 많은 곳이죠. IB로 하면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이런 대표 회사에 투자할 수도 있고요. IB에만 집중하는 뭐 제프리스 같은 미국 회사들에 투자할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나아가서 생각해보자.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안 보던 주식들 한번 보자. 이런 관점에서 보면 사모펀드도 있어요. 사모펀드. 한국의 사모펀드는 별로 상장이 안 돼 있지만 미국에서는 초대형 사모펀드가 상장이 돼 있어요. KKR 당선날 10% 올랐습니다. 그런 사모펀드 회사들의 또 오너도 트럼프를 또 지지해요. 그래서 블랙스톤이나 KKR 같은 대표 사모펀드 회사들도 뭐 저희가 막 그런 걸 미국 투자할 때 막 그런 걸 투자 대상으로 생각하지 별로 않았잖아요. 근데 이런 규제 완화나 정책적으로 잘 맞고 이런 부분을 볼 때 뭐 이런 회사들도 투자 기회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하나하나 공부를 해봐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하나씩 다루려고 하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회사들을 좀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당선된 날 가장 많이 올랐던 ETF가 뭘까요? 저희가 예전에 러셀 보자고 했었어요. 연중반에 아, 나스닥보다 러셀이 더 많이 오를 수 있다. 왜냐면 러셀은 나스닥에게 뭐 처참하게 지고 있던 지수예요. 그렇잖아요. 미국을 대표 빅테크가 이끌고 있었고 미국의 소형주들은 좋지 않았어요. 뭐 S&P 500이 7개의 Magnificent Seven과 493개의 별로인 회사가 있다 막 그랬었는데 그러니까 미국에서 러셀 2000 많이 투자 안 했었어요. 근데 저희가 그때를 딱 기점으로 이제 러셀 2000에도 투자할 수 있다, 러셀 좋을 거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 대표 ETF로 꼽았던 것 중에 DPST라고 있어요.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러니까 지방은행 3배 ETF입니다. 이거 많이 오를 수 있다고 했는데 어제 트럼프 당선되고 DPST가 무려 40% 올랐습니다. 트럼프 당선이 확정되자마자 pre-market에서 이미 20몇 퍼센트 올랐어요. 트럼프, 금융, 그러다 지방은행은 더 변동성도 크고 더 큰 수혜, 살아난다. 지방은행. 경기 살리면 그 marginal한 이제 경계에 있는 지방은행들이 중냐사냐에서 호경기로 가면 살아나는 이런 모든 흐름이 조합이 된 거죠. 그래서 지방은행 ETF가 최고였는데 뭐 40% 올랐기 때문에 그때 저희가 말씀드렸을 때 사셨던 분들은 지금 이미 엄청난 수익이 나셨겠지만 그렇지 않았다면 지금 뭐 당연히 좀 뭐 주가 상승에 대한 조심은 해야 되겠죠. 뭐 3배 ETF다 보니까. 그렇지만 트럼프가 금융 규제를 완화하고 경기를 활성화시키고 또 트럼프 하면 금리가 아까 올라가는 쪽이라고 그랬잖아요. 뭐 금리가 막 무한히 오를 수는 없어요. 뭐 금리 인하 기조니까. 근데 금리가 상대적으로 민주당 당선 때보다 높게 유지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세금은 적게, 지출은 많이 할 거고. 그다음에 경기 활성대도 금리가 올라가는 쪽. 그렇게 보면 금리도 올라갈 거니까 금융주가 좋은 쪽에서 이 지방은행들도 미국에서 아 옛날에 지방은행 아 위험해 막 SVB 사태 이런 거 봤었잖아요. 아, 지방은행 위험해 이렇게 할 게 아니라 트럼프 시대에는 좋은 쪽에 있다. 이런 것이 이제 관점을 바꿔서 보여야 될 영역인 것 같아요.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 AI는 트럼프가 되든 해리스가 되든 AI는 좋아요. 이거는 뭐 미국의 누구도 뒤집을 수 없는 정책입니다. 미국의 AI를 투자해야지 그러면 AI를 투자 안 하는 대통령이 있을까요? 그건 아닙니다. 미국 중심의 AI 정도를 얘기하는 거죠. 그 트럼프는. 그래서 뭐 대만 회사를 약간 뭐 규제한다, 관세를 매긴다, 뭐 중국을 못하게 한다, 막 이런 게 있는 거지. 미국의 AI 회사는 뭐 민주당이 집권하든 공화당이 집권하든 무조건 투자할 영역이에요. 그래서 AI를 계속 투자할 수 있는 쪽으로, 좀 편하게 투자할 수 있는 쪽으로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러니까 지금도 AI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AI에서 그럼 트럼프로 인해서 좀 직접적으로 연결돼서 좀 투자기가 더 있는 데가 어디냐 생각해보면 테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좀 사실 좀 아쉬웠던 게 테슬라를 저희가 말로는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뭐 이렇게 선정하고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숫자적인 측면에서 jump up을 하는 부분이 엔비디아나 이런 쪽이 테슬라보다는 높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를 먼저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테슬라는 숫자적인 측면에서는 아직 많이 올라오고 있지 않지만 분명히 bottom-out 측면이 있어요. 전기차 대수라던가 이런 매출이나 마진 측면에서 분명히 바닥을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내년 전망도 괜찮아졌어요. 그런데 여기를 그냥 전기차 회사로 보면 사실 저희가 막 배터리를 막 미는 건 아니잖아요. 국내에서 전기차 회사로만 보면 top pick이 아닐 수 있어요. 그런데 AI 회사로 봐야 된다는 거죠. 자율주행 회사잖아요. 자율주행 회사고 그 자율주행이 더 되면 로보택시가 될 거고, 이거 로보택시 기술은 많이 발전했다, 이런 부분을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렇게 보면 또 테슬라가 트럼프의 수혜주, 누가 봐도 트럼프의 수혜주잖아요. 그러니까 테슬라는 좀 더 긍정적인 측면으로 볼 수 있다. AI 주식 중에 테슬라 이게 보고 있고, 또 트럼프와만 연결이 된다면 아까도 좀 말씀드렸지만 원자력 AI 데이터 센터를 위한 전력 수요 증가, 그리고 미국의 제조업 리쇼어링 등을 필요로 하는 전력 수요 증가가 있는데 거기서 원자력을 중심으로 투자를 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조금 더 본다면 SMR을 봐야 된다. 그래서 트럼프의 수혜로 원자력을 다시 보자. 이미 뭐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SMR 같은 경우는 주가가 바닥 대비는 정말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이거를 막 오늘 사면 변동성을 많이 겪을 수는 있어요. 특히 워낙 소형주기도 합니다. 왜 소형주냐? 아직 열어진 사업이 아니잖아요. 열릴 사업이잖아요. 열릴 산업은 소형주입니다. 팔란티어가 이 사업을 시작할 때 뭐 되냐 마냐 할 때 미국에서는 소형주였어요. 우리나라 뭐 20조다 10조다 그러면 대형주 같지만 미국에서는 10조면 엄청 소형주입니다. 그런 소형주가 뭐 100조가 되고 S&P 500에 편입되고 갔는데 SMR은 그보다 그 다음 단계예요. 이제 시작하는 거고 이제 유럽에서 승인하고 미국에서 뭐 승인이 나서 이제 시작하는 쪽입니다. 그래서 되게 소형주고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매출 이익이 당연히 뚜렷하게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흔들림이 클 수 있어요. 하지만 방향성은 원자력, SMR 그 방향성은 확실하다. 그리고 트럼프 정부에도 호의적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난 앞으로의 4년 동안 긍정적인 섹터가 될 것이다. 이렇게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에도 좀 수혜가 있고 한쪽으로 좀 보면 방산인 것 같아요. 트럼프 때가 되면 각자 도생해야 되고 방산 지출을 더 높여야 되죠.
근데 우리가 뭐 미국에 파는 거는 많지 않았어요. 미국에 파지 않았는데, 그러니까 일단은 미국 이외 쪽 매출을 볼 때 유럽이나 이런 쪽에 중동이나 이런 데 쪽으로 계속 매출이 늘어나고 있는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나 뭐 현대로템 같은 그런 회사들, 한국항공우주 이런 회사들은 뭐 계속 전망이 밝습니다. 그리고 진짜 실제 지금 숫자도 잘 나오고 있고요. 이번에 우리나라 어닝 별로 안 좋았는데 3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크게 낸 쪽이 뭐 로템이나 뭐 항공우주나 에어로스페이스나 이런 쪽도 숫자가 좋았어요. 근데 좀 하나 재밌는 게 오늘 나왔죠. 왜냐면은 트럼프가 당선되자마자 뭐 군함 협력에 대해서 우리나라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거 계속 얘기하고 있던 거예요. 올해 연중 얘기하고 있던 겁니다. 조선 쪽에 대해서 군함 MRO로 우리가 갈 수 있다. 그러니까 미국이 뭐 해군이나 뭐 항공모함부터 군함 엄청난 군사력을 갖고 있죠. 그런데 미국의 조선 산업이 지금 큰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조선 산업을 아웃소싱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거에 대해서는 상반기부터 엄청나게 얘기가 나오던 쪽이에요. 근데 아, 이게 되냐 마냐 이런 논란이 있었을 텐데 트럼프가 당선되자마자 전화해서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그렇다면 방산인데 미국 방산인 거예요, 이건 또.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나라 방산이 미국이 하지 않는 쪽들을 전 세계 지상 방산 이런 걸 많이 했는데 미국 방산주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현대중공업이나 한화오션 이런 회사들이 특히 좀 더 디테일하게 본다면 방산과 관련이 있어요. 조선주가 다 방산과 관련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한화오션은 아까 말한 저희가 LNG 터미널 이런 거 봐야 된다고 했는데 뭐 그런 쪽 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도 방산업이 괜찮은데 이건 약간 upside 측면에서는 국내 쪽에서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군함 방산 관련해서 또 그냥 일반 지상 방산 관련해 가지고 저희가 트럼프 수혜로 확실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미국 주식을 보시는 분들은 미국에는 수혜 섹터가 많습니다. 아까 방금 말씀드린 섹터들, 특히 그 중에 저희가 빅테크 위주로 투자하느라고 안 봤던 섹터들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빅테크는 뭐 계속 좋았잖아요. 계속 좋았는데 추가적인 upside, 미국 경기 활성화되니까 뭐 빅테크 나쁘진 않겠지만 저희가 말씀드린 좀 안 보다가 최근에 트럼프와 함께 확 부각된 쪽은 upside가 클 수 있잖아요. 그리고 앞 3년, 4년의 길이 남아 있잖아요. 그런 쪽을 보고 포트폴리오 늘려보고 공부해보고 투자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국내 주식을 보시고 있을 때는 국내 주식이 지금 뭐 수혜가 많잖아요. 뭐 우리 공격당한 게 많잖아요. 오히려 뭐 관세, 그다음에 뭐 중국을 공격하면서 우리가 또 상대적으로 안 좋아지는 거, 안 좋은 쪽이 많아요. 근데 좋아지는 쪽들은 적습니다. 그래서 국내는 소수 종목에 이번 트럼프와 정책 사이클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소수 종목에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그쪽으로 pinpoint로 접근을 하셔야 수혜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10월 포트폴리오에 따라와 주신 분들 지금까지 결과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축하드리고요. 큰 변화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11월 포트폴리오를 곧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시고요. 같이 미국 주식 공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댓글로 뭐 트럼프 얘기도 좋고요. 여러 가지 뭐 미국 주식에 대해서 뭐 국내 주식 어떻게 되나 질문 주시고 제가 대댓글로 답변 드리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